예수님은 비유라고 하는 짧은 이야기들을 통해 사람들을 가르치셨습니다. 이 비유들은 하나님의 나라가 어떠한지, 그리고 예수님을 믿음으로써 어떻게 그 나라에 들어갈 수 있는지를 보여주었습니다. 예수님은 기적을 통해 자신이 하나님의 아들이며 경배받기에 합당한 분이시라는 걸 증명하셨습니다. 예수님의 기적 중 특히 치유의 기적은 예수님이 전능하신 분이실 뿐 아니라 긍휼과 사랑이 풍성하신 분이심을 보여주었습니다. 많은 사람이 예수님을 따랐지만 대부분은 잘못된 이유로 따랐습니다. 그들은 금세 예수님을 배반하고 맙니다.
자, 친구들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가스펠 프로젝트 일곱 번째 시간입니다. 예수님이 물로 포도주를 만드셨어요 인데요. 그래요. 제목과 마찬가지로 예수님께서 물로 물을 포도주로 만드는 기적을 행하셨어요. 이것이 예수님께서 이 땅에서 첫 번째로 행하신 기적입니다. 네, 요한복음 이 장 일 절에서 십이 절까지 보시면 이 말씀이 너무나 잘 나타나 있어요. 여러분들이 가능하시면 그 말씀을 부모님과 함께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말씀은 예수님께서 결혼 잔치에 참여하셨는데 포도주가 그만 똑 떨어지고 만 거예요. 당시에 그 결혼 예식에서, 결혼 파티에서는 포도주가 굉장히 중요했거든요. 그런데 아직도 끝나려면 많은 시간이 남았는데 떨어지고 만 거예요. 그때 예수님께서 물을 포도주로 바꾸시는 그런 놀라운 기적을 행하셨어요. 그래서 모두가 즐겁게 결혼식을 즐그, 즐길 수 있도록 예수님께서 해주셨죠. 자, 오늘 가스펠 포인트 첫 번째, 물로 포도주를 만드셨습니다. 그렇죠? 물을 포도주로 만드시는 기적을 행하셨어요. 그리고 가스펠 포인트 두 번째는 뭐냐면 예수님께서 하-, 그 사람들에게 그 하나님의 능력을 보여주셨어요. 그렇죠? 하나님의 능력을 보여주시고, 세 번째 가스펠 포인트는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 되심, 메시아 되심이 보여주셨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예수 예수님의 사랑을 기억하는 시간, 예수님의 마음을 바라보는 시간, 예수님의 말씀을 생각하는 우리, 예수님의 모습을 닮아가는 우리.
네, 친구들, 오늘은 예수님께서 물을 포도주로 바꾼 그 기적을 우리가 살펴보았는데요. 여러분들, 예수님께서는요, 이렇게 여러 사람들의 어떤 상황을 보고 그것에 맞춰서 도와주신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어요. 본인이 원하든 원하지 않든 사람들이 필요한 곳에 가셔서 그곳에서 자신이 있을 때는 어, 기적을 행하시고 또 그 기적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알고 또 하나님의 능력을 깨닫게 하는 것에 어, 기적을 행하셨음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알 수 있었습니다. 우리 친구들도 그, 어, 여러분들의 그 필요가, 그 도움이 필요한 곳에 가셔서 꼭 그 필요를 채워주며 또 그냥 도와주는 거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어떤 좋은 성품들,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나타내고 또 복음을 나타내는 우리 친구들 되기 바랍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친구들. 안녕!